이건 용의 영지 전체가 흔들리고 있어요. 단순한 지진이 아니에요.
트리스 씨가 코드 브레이커 때문에 혼란에 빠진 영향이겠죠. 이 지형은 트리스 씨의 영향을 크게 받을 테니.
그렇다는 건 코드 브레이커가 효과를 보인 건가?
나니, 잘 봐라. 위험해.
기백이 더 강해졌어요. 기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은 게 아닐까요?
작동은 한 것 같아. 다만 트리스의 힘을 완전히 제어할 만큼 강하지 않았을 뿐이겠지.
베로니카 선배, 조심해!
멍하니 있을 때가 아니야!
베로니카, 얼른 물러서! 트리스한테서 떨어져!
맞아요. 트리스가 무슨 일을 벌일지 몰라요.
잠깐만 기다려줘. 트리스, 내 말 들려? 너한테 이상한 주사를 놓은 건 사과할게. 하지만 지금의 넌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없어. 네가 그랬지. 언니를 인식하지도 못하게 됐었다고. 널 유혹하고 지배하려는 분노 때문이야. 그건 네 아버지가 너에게 심어놓은 명령이지. 그 명령은 부당하고 부조리해. 물려받아도 좋은 게 아니야.
물려받을 가치가 없는 명령이란 거구나. 그럼에도 이 위강은 왕관이야. 아버지가 나에게 준 왕관. 이것을 벗으면 나는 지금의 막강한 힘을 잃어버릴 거야. 그리고 다시는 이렇게 강해지지 못하겠지. 그렇게 되면 나는 용의 여왕에 이르지 못할 거야. 난 여왕이 되어서 언니를 지켜주고 싶었어. 모든 자매들이 없어진 지금 언니를 지켜줄 수 있는 건 나뿐이니까.
아니, 레비아는 강해. 네가 지켜줄 필요가 없을 정도로 도움이 필요한 건 오히려 네 쪽이야. 갓 태어나서 무엇이 옳은지도 모르는 지금의 네가 더 보호받아야 할 존재지.
결정했어. 스스로의 나약함과 어리석음을 인정할게. 내게 아직 용의 여왕이 될 자격 따윈 없다는 사실도 받아들이겠어. 아울러 이 분노의 위강이 사악한 것이라고 규정하겠어. 이에 따라서 아버지, 위대한 늙은 용이여, 저는 당신이 물려준 유산을 거부하겠습니다. 만일 나와 언니가 같은 날 부화했다면 우린 이 분노의 위강 때문에 서로를 적으로 인식했겠죠. 그리고 평생에 걸쳐 싸웠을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렇게 제 자매를 원수로 여기게 하는 유산 따윈 필요치 않습니다. 따라서 당신이 준 아름다운 왕관과 막강한 힘을 벗어던지고 벌거벗은 몸으로 이 땅에 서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자신의 기준으로 세상을 재단하겠습니다. 어리석은 딸이라고 비웃어도 좋습니다. 그래도 이게 제 결정입니다. 부디 그곳에서 지켜봐 주세요. 저와 언니가 걸어가는 여정을.
트리스, 잘 생각했어.
빨간 머리의 인간, 당신은 이름이 뭐지?
베로니카. 그렇게 불러줘.
현명한 조언자, 베로니카. 그 이름을 기억하겠어. 떨어져 있도록 해, 베로니카.
응. 그럼 가서 좀 쓰러져 있을게. 사실 힘을 거의 다 썼거든.
언니, 거기 있지?
응, 여기 있어, 트리스.
안아줘.
어, 어? 무슨 말이야?
안아달라고. 얼른.
아, 알았어.
꼴사납지만 혼자서는 견딜 수 없을 것 같아서 말이야. 이전에 말했듯이 분노의 위강은 내 깊숙한 곳에까지 박혀있어. 베로니카 덕분에 벗을 수는 있게 된 것 같지만 아주 아플 거야. 그러니까
응, 얼마든지 껴안아도 좋아.
그럼 간다. 날 꽉 붙잡아줘, 언니!
그래, 내가 여기 있을게, 트리스.
이 진동, 용의 영지에 무슨 일이 생긴 게 분명하군. 좋은 쪽일지 나쁜 쪽일지가 문제인데.
걱정 마세요. 트리스의 의사가 느껴져요. 지금 트리스는 스스로 분노의 위광을 벗어던지려 하고 있어요. 자신의 아버지에게 결별을 고하면서요.
뭐라고? 차원종이 하물며 용의 딸인 그 아이가 분노의 위광을 스스로 버리려 한단 말인가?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놀라운 일이군.
하지만 쉽지 않은 모양이에요. 그 아이가 도움을 요청하고 있어요. 자신을 껴안고 있는 언니에게 힘내라고 말하는 리아와 다른 모든 클로저들에게. 그리고 이건 도, 통신기, 통신기를 주세요.
어? 여, 여기 있네만.
고마워요. 그럼 여보세요? 트리스? 나야, 오세린이야. 네가 날 불렀지?